이번 강원수산 창업 지원 사업을 통해 해외 수출을 목표로 한 시제품을 개발한 주식회사 청해담입니다. 아, 이 제품인데요. 아, 속초 홍게 된장국입니다. 기존에 나온 동결건조 제품의 단점을 극복하고 처음부터 해외 한인, 여행객, 어, 된장을 문화로 한 나라를 타겟으로 개발한 제품입니다. 올해 미국 한인마트에 납품하였고요. 십이월에는 중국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어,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중국 왕홍 마케팅을 통해 중국에 본격적으로 어, 판매될 예정입니다. 이천십구 년 일월에 창립한 저희 회사는 이천십구 년에 삼억 정도의 매출을 하였고요. 올해는 약 칠억, 만 달러 이상의 해외 수출을 달성하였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음, 미국, 태국, 어, 대만에 추가로 납품할 예정입니다. 어, 우리 지역 수산 자원을 활용한 다양한 창업 기업들이 이 사업을 통해 더욱 성장하시길 기도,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진양씨푸드 주식회사 대표 조성진입니다. 진양씨푸드 주식회사는 이천이십 년 해양수산 창업투자사업에서 현장 해결형 제품 개발 지원을 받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양파와 마늘을 이용한 수출용 강원 명란 비빔장 제품 개발을 하게 되었고, 이를 통해 현재까지 이 차에 걸친 미국 수출을 하게 되었습니다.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런 지원을 통해서 수출 기회를 갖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강원도의 동력은 수출과 수산자원을 활용하는 데 있다고 생각됩니다. 아직은 영세하지만 수산자원을 활용해서 제품 개발을 하게 된다면, 이것을 가지고 지원과 격려를 더해 주신다면 세계적인 강원도의 명품 제품을 개발해 나갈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. 새싹 같은 강원도의 해양수산을 키워주십시오. 강원도의 효자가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강원도의 해양수산이 향후 강원도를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. 투자해 주십시오. 열정을 가지고 제품 개발과 수출, 고용 촉진을 하는 진양 씨푸드 주식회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